안녕하세요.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정음이네 유니크가든 정음이 아빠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좀 쓸쓸합니다. 네, 정음이 엄마가 옆에 있어야 되는데 정음이 엄마가 지금 출장을 갔어요. 예, 그래가지고 제가 부득이 혼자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정음이 엄마가 오고 난 다음에 영상을 촬영을 해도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기다리시는 분들, 정음이네 유니크가든에 무슨 일이 있나 궁금하신 분들이 그 궁금증에 못 이겨서 아주 답답하실 것 같아서 제가 영상 이렇게 혼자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혼자서도 잘할 수 있습니다. 한번 <laughs> 지켜봐 주세요. 자, 지금 여기 보고 계시는 요 나무는, 자, 딱 보시기에 에메랄드 그린처럼 보입니다. 자, 그렇지만 에메랄드 그린이 아닙니다. 네, 에메랄드 그린과 유사한데 에메랄드 그린이 아닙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요 나무의 이름은 파스티기아타라는 측백입니다. 네, 물론 수입 들어온 서양 측백이고요. 자, 에메랄드 그린하고 차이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에메랄드 그린은 자, 바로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딱 보시기에 오, 똑같네 뭘 그렇게 자, 딱 보실 수도 있는데, 자, 가만히 확대해서 보면요, 에메랄드 그린은 훨씬 더 잎이 조밀하고 잎이 아주 아기자기합니다. 자, 그런데 파스티기아타는 잎이 큼직큼직하고 벌써 이렇게 성근 느낌이 나죠. 네, 에메랄드 그린은 최대 크기가 이거 외국 자료에 보면은 4.5m 정도로 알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요 파스티기아타는 6m 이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요, 원사는 비슷한데요, 요 파스티기아타는 에메랄드 그린보다 폭이 더 넓고 키가 더 크게 자라는 전형적인 울타리 나무입니다. 넓은 범위에 걸쳐서 울타리를 하시기에 굉장히 적당한 나무이고요. 키가 크는 것처럼 이 성장 속도도 굉장히 빠른 나무로 알려져 있고요. 제가 실제 재배를 해본 결과 이 파스티기아타는 성장 속도가 굉장히 좀 빠릅니다. 네. 자, 이렇게 유전자 다른 애들이 보면은 뭐 학생들도 그렇고 뭐 키가 쭉쭉쭉쭉 크죠. 나무도 그런 유전자를 가진 애들이 있는데 그 대표적인 나무가 바로 파스티기아타입니다. 요 파스티기아타는 첫 번째 특징이 지금 말씀드렸듯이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른 편이고요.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요, 제가 두 나무를 같이 길러보고 여기 이제 강원도 평창에서 영하 25도까지 겨울을 놔본 바에 의하면 이 파스티기아타가 건조에 견디는 능력이 조금 더 낫습니다. 네, 추위에는 둘 다 잘 견디고요. 이 파스티기아타와 에메랄드 그린이 겨울에 얼어 죽었다는 얘기는 있을 수 없는 얘기입니다. 네, 봉평에서도 노지에서도 화분으로도 겨울을 나는 나무들이기 때문에 봉평보다 더 추운 곳에서는 얼어 죽을 수 있어요. 하지만 대한민국의 강원도 평창 봉평보다 추운 곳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자, 추위에 얼어 죽는다는 말은 제가 믿지 않고요. 저는 건조에 잎이 말랐다 그렇게 말하면은 잘 이해가 됩니다. 이번 봄에 특히 그런 건조 현상 때문에 나무들이 손상을 좀 많이 입었죠. 네, 그것도 잘 모르시는 분들 그거 얼어 죽었다고 하시는데 절대 얼어 죽은 거 아니고요. 뿌리 발달이 덜 된 상태에서 공기가 너무 건조하기 때문에 물을 끌어올리지를 못해서 마치 그 음식물 건조기에 들어간 음식물처럼 그렇게 살아있는 나무의 잎이 바싹 말라버린 겁니다. 그래서 잔뿌리가 잘 발달돼서 물을 빨리 올리기 시작한 나무들은 봄비가 내리지 않는 건조한 상황에서 잘 살아남았을 것이고요. 그렇지 않은 나무들은 물을 올리지 못해서 심각한 타격을 입게 된 것입니다. 자, 그걸 제가 여러 가지 실험을 통해서 이제 알게 되었고요. 자, 요 에메랄드 그린보다는 파스티기아타가 추위와 건조에 한 단계 더 높은 그런 적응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한테 이제 상담 전화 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냐면은 더 크고 빨리 자라면서 추위와 건조에 강한 나무는, 그리고 에메랄드와 유사한 나무는 바로 파스티기아타가 거의 유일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측백들이 이제 파스티기아타만 있는 건 아니고요. 일반 브라반트도 있고, 그 다음에 킹 오브 브라반트도 있고, 비슷한 여러 가지 나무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보편적으로 무난하게 살이 찐 상태로 울타리를 만들 수 있는 나무는 에메랄드 그린을 빼고 나면요, 파스티기아타가 거의 유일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요 파스티기아타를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요, 저희 유니크 가든에 요 파스티기아타 어린 묘목이 있습니다. 그걸 이제 추석 연휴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발송해 드리기 위해서 미리 영상으로 파스티기아타는 어떻게 생겼고 에메랄드 그린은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고, 그리고 묘목을 분양을 하려고 합니다. 파스티기아타 지금 묘목으로 약 50에서 60cm급도 있고 30에서 40cm급도 있습니다. 그걸 제가 지금부터 직접 보여드리고 직접 분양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네, 다시 정음이 아빠입니다. 자, 지금 제가 제 아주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는 요 나무를 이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요 나무가 바로 파스티기아타입니다. 네, 어렸을 때의 모습도 에메랄드 그린과 유사한데요. 하지만 자세히 보시면은 굉장히 성글고 큼직큼직한 그런 나무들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가 지금 가지고 있는 파스티기아타가요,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이렇게 됩니다. 자, 제가 직접 분갈이를 같이 했습니다. 식구들하고. 자, 파스티기아타가 지금 크게 두 단계로 있는데요. 하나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50에서 60cm급으로 이렇게 지금 자라고 있는, 자, 요 나무가 있고요. 자, 그러고 나서 조금 이렇게 작은 40cm 정도 되는 나무가 있습니다. 자, 50에서 60cm 되는 나무가 쭉 이렇게 지금 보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면은 이렇게 조금 작은 나무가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40cm 정도 전후 정도 됩니다. 자, 요 40cm 정도 되는 나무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6, 4, 24에 4개니까 약 한 100여 주 정도 되고요. 그리고 60cm, 50에서 60cm 정도 되는 요 파스티기아타의 수도 대략적으로 자, 한 100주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도합 한 요거 100주, 요거 100주 요렇게 지금 분양 계획 잡고 있고요. 그 다음에 들어있는 곳은 이제 뭐냐면은 좀 화분을 좀 크게 썼습니다. 요게 7치, 그러니까 지름 약 20cm 화분에 지금 현재 지금 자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작은 애는 제가 어디에다 놓냐면은 5치 반 포트에다 넣습니다. 5치 반 포트니까요. 지름이 약 15cm 정도 되는데 5치 반이라 15cm가 좀 넘는 것 같아요. 아래로도 조금 더 깊은 그런 포트에다가 넣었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처음에 이제 화면에서 보셨던 그 파스티기아타, 그렇게 자라는 나무예요. 그렇게 자라는 나무인데 제가 아래는 조금 좀 손질을 해놨습니다. 이쁘게 자라게 아래는 조금 좀 손질을 해놨고요. 수형이 좀 이쁘게 잡히게. 그래서 요 50에서 60cm급 파스티기아타는 20cm 화분에 들어있고요. 가격은 6,000원으로 제가 설정을 했습니다. 6,000원으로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요 작은 아이들 있죠? 네, 요 작은 파스티기아타는 금액을 4,000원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작은 아이들은 30에서 40cm 정도 되고요. 그리고 큰 아이들은 50에서 60cm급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굉장히 좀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죠? 아직 그 연생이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래쪽에 이렇게 누렇게 낙엽지는, 이렇게 뜨는 현상은 아직까지 발생하지 않고 있어요. 그 말은 곧 약간 어린아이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아까 처음에 화면으로 보여드렸던 그 파스티기아타를 50에서 60cm급은 주당 6,000원, 그리고 작은 것들은 주당 4,000원씩, 30, 40cm는 4,000원, 그리고 50에서 60cm는 6,000원으로 분양을 하고요. 자, 요 7치 포트가 저희가 좀 택배를 좀 발송을 해보니까요, 한 8그루 정도가 한 박스에 들어가는 최대 양인 것 같아요. 보내드릴 수 있는 한 박스에 최대로 보내드릴 수 있는 수량은 8그루가 되고요. 8그루이고 가격은 6,000원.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박스가 좀 큽니다. 네, 그래서 6그루 이상 이렇게 좀 큰 박스를 써야 되는, 네, 상황에서 택배비는 6,000원이고요. 그리고 한두 그루 이렇게 작게 싸는, 그리고 세, 네 그루까지 이렇게 작게 싸는 박스는, 예, 택배비가 5,000원으로 그렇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구매 수량이 많으시면요, 제가 서비스 차원에서 무료 배송으로 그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배송 커트라인은 10그루 이상으로 하겠습니다. 10그루 이상 구입하시는 분께는, 예, 택배비를 무료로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큰 거는 6,000원, 작은 거는 4,000원으로 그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자, 정음이 엄마가 지금 출장 중이라 제가 부득이 혼자서 좀 얘기를 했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댓글란에 남겨드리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전화를 받을 수 없어서 일단 제 전화번호로 일단은 댓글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전화번호가 안 보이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요. 댓글을 참고해 주시고 댓글란에 제가 연락 가능한 번호, 예약 가능한 번호, 네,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답글로, 이렇게 문자, 단문자로 드리고요. 네, 그리고 주문이 가능한지, 그리고 그 다음에 입금하셔야 될 계좌, 네, 이런 것들은 저희가 문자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좀 혼자 얘기하는데 막 재미없네요. 네, 어째 <laughs> 역시, 예, 같이 얘기를 하고 그래야지 재미가 있는데요. 자, 오늘 지금 건강하게 자라고 있는 파스티기아타 강원도 평창 봉평에 있고요. 해발 605m 지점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건강하게 자라고 있는 파스티기아타 묘목 원하시는 분께서는요, 댓글에 남겨놓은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연락 주시면은 제가 단문자로 드리고 주문을 확정하고 이제 그 다음에 주소 받고 그렇게 연휴가 끝난 다음에 배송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수량이 넉넉지 않으니까요. 꼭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미리 예약을 좀 부탁을 드리고요. 자, 그럼 혼자서 하고 혼자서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사항, 예, 문자로 주시고요. 지금까지 저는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정음이네 유니크가든의 정음이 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